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5살
25살 박지윤이랑
피아노 치는 남자 <laughs>
영화 연출 부전공을 하고 있는
지금 휴학하고
입사하려고 준비 중인
김현섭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소현이고요.
최다니엘이고요.
조한선입니다.
올해는 일단 코로나 때문에 영화 제작이 어려울 것 같아서 지금은 시나리오를 좀 작업을 하고 있고,
문화예술계 전반적으로 다 침체기에 들어와 있어서요. 거기에 대해서 좀 더 깊숙이 공부하고
저는 원래 이제 25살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 시기고요.
아무것도 못하고 조금 허탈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좀 상황이 좋아진다면 어떤 영화를 찍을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집에서 약간 부족한 언어 공부를 좀 하고 있고요.
이것저것 아르바이트도 하고 촬영장들도 다니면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최대한 열심히 준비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비기너스라는 영화,
Open Your Eyes,
노팅힐
위플래시라는
이터널 선샤인을 개인적으로 많이 추천을 하는데요.
진짜 보고 싶었던 영화랑 맛있는 디저트 놓고 이렇게 보는 게 일단 저한테 가장 큰 힐링이 되는 것 같고요.
초보자들, 서툰 사람들
감정적으로 힘들고 많이 오락가락하거나 기분이 좋았던 안 좋았던 이런 기복이 있는 사람들은
한테 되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해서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그 영화의 모토잖아요, 사실.
그거를 좀 통해서 간접적인 위로나 감정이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년 후쯤에는 제가 XR 영화의 선구적인 연출자,
제가 음악 감독이나 음향 감독으로
이제 그 연출에 관련된 팀,
이제 연출자로 크게 성공을 해서 <laughs>
이런 이름을 가지고 추천 프로그램에 추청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나 목표가 있습니다.
그 현장에서 좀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가장 컸고요.
적으로 이제 관객들이랑 GV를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받는다거나 아니면은
끝나고 나서 고생한 스태프들이랑 모여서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함께 페스티벌을 즐겼으면 좋겠고
외국인 VIP들을 좀 이제 의존하는
음악제 같은 그런 걸 좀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마스터 클래스를 통해서도 제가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나누거나 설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게 불확실하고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고민도 되고
여러모로 불안정하고
그런 경험들을 하지 않았으면 지금의 너는 여기 없었을 것 같다.
주어진 것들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잘 되지 않을까.
그래도 자기 자신을 좀 믿고 많이 노력하면서 앞으로
다양한 일을 경험해보라고 말을 해보고.
잘 놀고 잘 일하면서 열심히 잘 살아.
지조 있게 뚝심을 가지고.
영화처럼 살아라?
지금까지 너무 약간 고생했고 잘해왔다는 말이요.
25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추억이나 경험을 안겨줘서 너무 고맙고
그래도 부산국제영화제가 25년 동안 한국 영화의 르네상스, 부흥기를 함께 해온 그런 영화제 중에 하나잖아요.
부산국제영화제는 저보다는 그래도 탄탄한 길을 걷고 있는 것 같고
더 어려운 환경에 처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때에도
그런 것들도 잘 이겨내서 더 이 위기를 딛고 더 큰 영화제로 성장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앞으로 있을 더 찬란한 부국제의 나날들의 좋은 밑바탕이 될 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탄탄히 계속 재밌는 영화제의 명맥을 이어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축하해.
오래오래 갑시다.